자, 마린시티로 나왔습니다. 오늘 보실 집이 마린시티에 있는 아이파크예요. 아이파크 외형은 너무나도 유명하죠. 지금 여기가 아이파크 스카이브리지인데, 야, 오늘 날씨 더운데 그늘이 많아서 그런가 시원하네요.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딱 보시면 건물 모양이 일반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 아파트는 정말 많은 타입이 있습니다. 200개가 넘는데, 그렇다 보니까 같은 평수라 하더라도 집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아무래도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우리가 알던 구조와 다를 수가 있고 우리가 알던 공간 분할, 크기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곳 아이파크도 마찬가지인데 입구를 들어와 보면은 현관이 제법 크게 잘 돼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전부 다 신발장이에요. 좌측으로는 이렇게 거울이 있고, 신 벗는 공간 자체가 좀 제법 넓어요. 그리고 여다지로 중문이 큼직하게 돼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은 공용 욕실이 먼저 있는데, 욕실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세면대가 좀 크게 빠졌죠, 거울이랑. 좌측으로는 이제 수납이랑 변기가 있고, 이 뒤로 돌아가면은 이제 샤워 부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욕실의 배치라든지 구조가 조금은 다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가기 전에 있는 이 공간이 조금 특이한데, 팬트리라고 보면 팬트리고 수납이라고 보면 수납인데 냉장고 자리 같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당연히 뭐 각 공간마다 붙박이라든지 뭐 에어컨 등은 각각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기둥이 조금 있어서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 기둥하고 이 벽하고 사이가 넓어 가지고 이 사이에도 충분히 이제 침대는 들어와집니다. 그리고 저 붙박이는 좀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당연히 확장형이고 폭이라든지 길이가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얼추 30평대 우리가 알던 그런 판상형 옛 아파트의 크기와 너비가 비슷합니다. 샤시는 저렇게 돼 있고 이렇게 봐도 그렇게 좁은 거실은 아니다 라고 봐지네요. 저기가 주방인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쪽이 그 주방 옵션이고 저기가 이제 김치 냉장고라든지 냉장고 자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싱크대 상하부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저기 방 옆에 있는 저 팬트리 같은 수납장이 냉장고 자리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기 냉장고를 놔도 크게 뭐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아무튼 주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 여기 방 두 개밖에 없어요. 30평대인데. 안방은 조금 전에 있는 방보다는 좀 크고, 마찬가지로 이제 저기 외기가 들어있는 이제 기둥 같은 게 방 안에 있습니다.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저기 기둥이랑 이 벽간의 이제 너비가 제법 넓기 때문에 가구 배치라든지 이런 거 하는데 저기 맞춰서 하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뭐 책상이든 화장대든 작은 침대까지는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랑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있는데, 좌측편에는 이게 화장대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수납은 여기도 조금 깊게 돼 있어요. 여기 벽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제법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거실 욕실이랑 비슷한데 조금 크죠. 세면대라든지 거울도 크고 변기라든지 변기 위에 수납이라든지 이런 배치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이제 하나 다른 거는 거실은 샤워 부스였는데 안방은 이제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200개가 넘는 타입이기 때문에 평수로만 놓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집이랑 얘랑 같은 30평대예요. 구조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다르죠. 입구부터가 좀 다른데 얘는 현관을 들어오면 이렇게 쭉 신발장이 정말 많죠. 돼 있고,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이 거울이 있는 얘는 팬트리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타입과 마찬가지로 중문은 여다지로 이렇게 크게 돼 있어요. 좌측부터 보시면 이게 거실 욕실인데, 욕실은 조금 전에 보셨던 35평 타입이랑 좀 다르죠. 일반적인 배치와 크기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작은 방들이 나란히 있는데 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기둥은 없는데 조금 전에 보셨던 타입보다는 크기는 조금 작아요. 물론 뭐 작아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 방마다 각 공간마다 에어컨이라든지 붙박이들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특이한 거는 여기 이 방과 욕실 사이 앞에 있는 이 문이 세탁실입니다. <laughs> 위치가 특이하죠. 그리고 그 옆에 나란히 붙어 있는 작은 방은 조금 전에 보셨던 방이랑 크기는 전체적인 면적은 비슷한데 기둥이 조금 있죠. 이 기둥에 저 기둥과 이 사이에 폭이 조금 그렇게 작지는 않아서 책상이나 이런 살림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방향이라든지 조망은 조금 전에 보셨던 방이랑 또 같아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너비라든지 뭐 이게 조망이라든지 많은 게 다르죠. 반듯하지는 않습니다. 요것도 여러 번 설명드렸죠. 조망권 가진 그 위치에 있는 지역에 있는 집들이 조망을 넣기 위해서 이렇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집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삐뚤어진 부분을 제외한다 하더라도 좁은 거실은 아니에요. 제법 넓다고 볼 수가 있죠. 전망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주방인데, 주방도 이게 거실이랑 약간 분리된 느낌을 받는 그런 주방입니다. 식탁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냉장고 자리를, 앞에가 냉장고고 싱크대 상하부장은 좌쪽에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우, 야, 저 창문이 크다. 야, 요게 좋네. 여기 환기창이 제법 큰 게 들어가 있네요. 이런 주상복합에서, 이 고층 주상복합에서는 저런 환기창 자체가 굉장히 드문 일이죠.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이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이게 방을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침실입니다. 침실이 반듯하니 넓게 잘 갖춰져 있고, 붙박이도 길쭉하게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 바로 있었던 여기 이제 화장대와, 화장대 여기도 널찍하게 돼 있네. 그리고 욕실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방 문 열면 바로 이제 화장대랑 욕실이 먼저 있는 거죠. 좌측으로 세면대가 먼저 빠지고, 변기랑 저기 욕조는 우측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타입 때문에 평수가 같거나 조금 차이 난다 하더라도 내부 구조라든지 조망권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데를 봐가지고 뭐 아이파크의 몇 평이 얼마였는데 얼마에 팔렸더라. 사실 들어가 보면 비싸게 팔린 거는 이런 집이고 싸게 팔린 거는 조금 전에 집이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네이버만 보고 들어앉아서 그렇게 판단하시면 낭패 봅니다.